경기도 이천, 거기 이천 하면 도예마을이 많잖아요. 그쪽에서 이제 태어나가지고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도자기와 접하게 됐어요. 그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흙이 1m 정도 푹 파면은 안에 뻘이 나오면은 지금 여기 전부 뻘이잖아. 예, 까만 흙이. 그럼 보면은 점력 같은 게 있어. 이렇게 점토질이 많잖아. 꽉 찼잖아. 응? 그럼 이게 그 점력으로 인해서 도자기 만들 수 있는 흙이거든. 그 위아래는 끈적끈적한 게 있어. 그럼 요거가 이제 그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흙이 돼요. 나만의 흙을 찾으러 다니다 보니까 그 찾는 곳이 바로 옛날에 관료가 있던 부안 유천리라든가 김제 금산사 뒤쪽이라든가 또 진안, 그렇게 세 곳을 다니면서 흙을 다 많이 찾아다녔거든요. 그러다가 김제에 정착을 해서 비로소 도자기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 2000년대 내려와서 도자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분청이라는 것은 그 색이 없어요. 그 무색이면서도 내가 취향하는 색깔을 낼 수가 있고 내 생각을 도자기에 담아서 아름답게 구워내면은 그게 분청이에요.
보통 우리가 그림을 붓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칼로다가 하나하나 홈을 파서 다른 흙을 그곳에다 집어넣어서 문양이 표시나게 나오는 거를 갖다가 상감기법이라고 그래요. 예, 이 상감기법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밖에 지금 활용하는 곳이 없고, 김제 흙을 가지고 도자기를 만들면서 김제 후학에 힘쓰고 또 우리 아들도 그 뒤를 이어서 계속 가야 되니까, 예, 나는 지금에 만족하고 더 좋은 결과를 낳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죠. 아빠가 이거 한 지가 벌써 50년이잖아. 어려운 게 많았었는데 숱한 시련을 겪고 또 하나 만들고 했을 때는 경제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무엇을 만들어서 그 성과를 냈을 때 그 포만감은 굉장한 거거든. 도자기는 흙을 맨 처음에 채취할 때 그때부터 끝날 때까지 모든 게 정성이에요. 그 모든 걸 정성을 들이고 사람 손길이 가면 갈수록 아름다운 도자기가 나와요. 이 도자기라는 거는 천년 만년 썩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도자기에 정성을 들여서 후손한테 물려준다. 그 생각으로 도자기를 만들어요.